참매 예수님, 오늘은 유월 십팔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저주하는 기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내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요즘 어떤 기도를 자주 하십니까? 매일 자식의 취직과 부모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는 분도 계시고 마음의 불안을 없애달라며 기도하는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은 자식들이 하느님께 영광 드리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식이 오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잘 되면 좋은 일 많이 하겠다고 조건을 붙입니다. 어느 청년은 자기에게 좋은 짝을 달라고 기도하며 성당 열심히 다녔는데 드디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보게 되었다고. 그런데 그만 다른 청년과 사귄다는 소식을 듣고 더 이상 성당을 나오지 않습니다. 빼앗겼다는 생각과 함께 하느님이 내 편이 아니라며 신이 자기를 버렸으니 자기도 버린다고 취한 행동입니다. 과연 하느님이 누구의 기도는 들어주고 누구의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이냐? 그것에 저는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하느님이 주시고자 하면 자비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럴싸하게 하고 조금 드리고 많이 받으려는 심보를 지닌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면서 공평을 바라고 그러면서 하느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챙기고 자기만 살아남으려는 이기심의 최고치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도 입고 얼토당토 않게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저주하는 기도라도 하십시오. 심정 그대로를 아뢰는 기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파고듭니다. 그 기도가 청원이든 원망이든 고뇌이든 눈물이든 진심 어린 마음을 드릴 때 나도 사랑하시고 원수 같은 사람, 용서하기 힘든 그 사람도 하느님이 사랑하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생활 속 실천 백칠십 일째 날, 너무 미우면 벌주라는 기도라도 하세요. 권한을 지니신 분에게 나의 심정을 아뢰는 것, 신문고를 두드리는 행위입니다. 그럼 오늘 누구에게나 햇살 가득 내려주시는 주님 믿고 기쁘게 살아갑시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